5, 6, 7, 8. 5번 등반 준비.
그 앞에서 신발 신어야
6번 belay.
그렇게 불안하게.
근데
어차피 이쪽도 이렇게 간다고 그러지 않았나?
2번?
맞아?
예, 2번이요.
근데 이 길을 처음에 잡으려고
2번 여기 belay.
너 내려오는 거야?
그냥
네, 이거 가방
다 이를
너 내려오면 누가 위에 있어야 되는데 다 내려오면 어떡하냐. 가방을 안 내고 와가지고 많이 올라가 있어. 이 신발을 신기 전에 먼저 착용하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아, 저 2번인데
착용하고 신발
착용이 아니라 참,
먼저 신고 있었군요.
아니, 아니, 신고 하지 마요.
먼저 이거 묶으란 뜻이에요.
벗고
예?
그리고
뒤로 빼놓고 밟지 말고, 발 밟지 말고.
저기 오전에 뭐 좀 물어보고 그랬는데 등반하고 이제 friend 산에는 박혀 있는 것도 있지만은 행도라 그래, 앙카볼트라 그래가지고 대부분 다 실제 산에는 안 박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걸 바꿔 올라가는 거예요. 옛날에 망치로 때려박고 막 했는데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이런 friend를 갖다 바꿔 올라갑니다. 어떻게 하느냐? 오늘 틈새에 잘 보세요. 일단 등반하기 전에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벨트를 이렇게 모가지에 차고 올라가면서 고르는 거예요. 등반자가, 첫 번째 등반자가 올라가면서 설치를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경험이 많아가지고 빨리빨리 그 포인트를 찾는 거예요.
저걸로 있어. 네?
이런 식으로 탁 걸려요.
어.
그래서 자리를 딱 걸고 올라가면은 계속 등반하는 겁니다. 추락했을 때 belay가 잡아주면 여기까지만 떨어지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 friend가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 뭐 이렇게 있다.
보조자 일로 와줘. 빨리 찾아야겠네.
이건 못 찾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설치가 이렇게 하게 돼 있어요. 등반 전에 이제 장비 같은 거를 점검을 철저하게 해가지고 이게 잘 개폐가 잘 되도록 해가지고 좀 크잖아, 그죠? 요게
크기를 봐가면서 얘기하는구나.
요거보다 작은 거. 그러니까 치수를 빨리빨리 구별을 해가지고 이렇게 잡습니다. 이게 모양새는 이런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습니다. 종류가. 이게 터져 나올 수가 있어요. 잘 설치를 해야 돼. 자기 운명에 맡겨야지 뭐. 이렇게 터져 나오면 죽습니다. 추락했을 때. 이런 식으로 걸고 올라갑니다. 알겠죠? 배운 대로 이렇게 걸고 그대로 올라갑니다.
가이디요?
이렇게 하면 떨어지면 여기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알겠죠? 뭐 이런데, 이런 틈새. 이런 식으로.
신발 샀네.
자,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네.
<coughs> 프렌드 작동법은 한 번씩 해보겠는데, 등반하기 전에 한 번씩 해보라고 시키겠습니다. 일단 뺄 때는 어떻게 빼느냐? 당기면서 살짝 밀어주면서 빼야 돼요. 이 톱니바퀴 원리를 잘 이용해야 됩니다. 알겠죠? 1번부터 한번 만져보고 이렇게 세 손가락 이용해. 엄지손가락 여기 들어오고. 당겨봐. 확 떨어졌을 때 걸릴 수 있겠나? 오케이? 빼봐봐. 이거 빼봐봐. 잘못하면 기어 들어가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야. 이게 이제 잘 조정 못하면은 이게 이제 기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여기 어떤 상황이 벌어졌냐면은 프렌드를 제대로 내가 점검을 안 해가지고 좀 빠진 상황이에요. 빠지기 때문에 톱니바퀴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한다고 요게.
가요.
알겠죠?
가는데 그러니까 동문 여기 다 내려왔거든. 여기에서 동문에서 그냥 도로로 그냥 계속 올라가면은 그 남한산은 유원지고 안에 주차장 있고 그리고 또 빨리 올라가면은 서문 가는 길이야.
돌 떨어질 때 낙석 외쳐줘라.
이렇게 이게. 가는 길이.
이렇게 있었어? <laughs> 아니, 떨어질 것 같아. 이렇게 서 있어, 이렇게.
정말 정말 힘 많이 주고 있는데 다리.
이렇게.
자, 이거 차고.
아프다.
2번 일로 와봐. 2번 누구였어? 한번 써봐봐. 이거 이렇게 집어넣고.
봐봐봐. 요렇게. 이것빨 되어서.
아, 괜찮아 보이는데.
가져가.
아니, 하트만 보내지 뭐 말을 안 하고. 왜 사진을 보내냐고.
오케이, 가고. 나중에 또 다음 사람. 3번.
사진은 아니 그 휴먼시아 그 동네 정세를 살아도 조금 비싸고 거기서 산 사람들은 좀 수준이 있다고 봐야 돼. 거기를 얻었대. 휴먼시아 그거 저기 아니야?
다음.
얻었는데 그 사람 전화번호
조금 저기 있어요, 저기.
한 사람.
엄지손가락.
너무
이렇게
홀드가 하나도 없잖아.
여기는 손은 거들 뿐.
네.
발로만. 손은 그냥 대놓고 발가락 틈으로 하는 거.
줄 잡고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줄 잡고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다음.
진짜 올라가도 못 올라가겠네. 큰일 났다.
안 끌려, 안 끌려. 아이고, 지금 벌써부터 가질 수 없겠네.
이제 말하네. <laughs>
그렇게 자신 있으면 먼저 가지.
줄이 미끄러질 거야.
다음.
무섭다는 거야?
제가 생명을 유지하잖아요. <laughs> 제가
요렇게.
믿어볼게. 많이, 많이 말랐지?
<laughs> 많이 말랐어요.
살짝 착용하세요.
도로 들려. 당겨. 그렇지.
이게 아니죠. 그래갖고 지금 멀티 하셔가지고 지금
다음.
네.
우리가 처음 했던 거.
처음 했던 거야?
팔짱 한 개 꺼내가지고.
아, 여기 멀티 하려고 했는데.
맞아요. 이렇게는 이빨이 덜 물리면 위험하거든. 확실히 이렇게 다 하는 거야. 다음.
엄지발가락이 막 안 무서워.
아, 걱정된다.
잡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아직도 뭐가 너무
자, 등반에 앞서서 잠깐 얘기. 프렌드 다 사용했죠?
네.
여기 준비됐니?
네.
다음에 이렇게 하라. 제가 다음에 올라갈 것 같아요. 다음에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속 우리 딱 이것저것 해가지고 헷갈리잖아요.
처음에 이거.
처음에 살짝.
마지막에 이거 매매에서
자.
힘들어. 끈. 이렇게 하다 발키라도 뱉으면.
야, 대춘아.
예?
너 등반해 빨리.
예?
시범 보여줘야지.
그렇게 하시면
내가 하냐? 낙목! 낙석!
낙목! 낙목! 낙목!
내가 하냐?
부상만 아니면 내가 했을 텐데.
필요하지.
부상을 당해가지고.
오면은 하고 싶어져요?
예?
하고 싶어져요?
그럼요.
암벽화는 그렇게 동여매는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매요.
바닥이고.
바닥 하나 아니에요. 줄이 너무
줄이 꺼내지.
라이터.
라이터가 아니라
그냥 묶어서 두 번 묶고 세 번 묶으면 되잖아요.
이렇게 줄이요?
그쪽으로 또 그대로 올라가면 돼. 왼쪽으로.
아니, 줄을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점점 추워져. 양말 벗어야 되죠.
거기에도 줄이 너무 긴데.
저기 아까 보조자리 있었는데 어디 갔어?
한 번 더.
보조자리요?
어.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갖고 올라가셨는데?
보조자리 저기 어디 갔냐? 가서 보조자리 하나 갖고 와라겠네.
예.
죄송합니다. 거기 나가서 예, 거기서 보셔도 되는데 이 편에서 낙석도 떨어지고 하다 보면 괜히 우리한테 책임을 물까봐. 예.
이게 누가 보여줘? 큰일 났다. 키로수가 틀린데. <laughs> 키로수가 틀린데.
뭐 하려고?
사진 찍게요. 밀어줘. 안 밟게.
거기 2번이야?
네? 저 6번이요.
6번?
여기 5번.
Belay 봐봐. 안 떨어지겠지.
그냥 괜찮아.
바짝 당겨주고.
암벽화가 아니라서.
암벽화? 좀 밑수와 맞아.
잠깐만, 핫팩 핫팩 손 불편해야
저보다 받침. 우리 집.
3초 이상 못 올라가면 그냥 땡겨.
그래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3초 이상 못 올라가면 그거는
알려.
올라가네.
아니. 내려와 그대로.
오.
내려와 그대로.
내려오라고요?
하강 매달려서 내려와.
저도
믿어.
여기 차고.
아, 됐어. 아, 빨리 내려와.
너 하나 잡아줘, 잡아줘.
아이, 걱정하지 말고. 토끼밖에 나갔어.
하강.
놔줘야지.
줄 놔요, 줄 놔요.
놔줘야지.
완전 놓지 말고 천천히.
밀고 내려와. 밀고 잡고 있어.
내려올 때 세게 당기면 저런 식사 일어나요.
아, 되게 당기면.
내려오지를 못하니까.
오른쪽, 오른쪽. 머리 조심, 머리.
풀어줘야 돼.
끝에서 조심해. 천천히. 맨 마지막에서 천천히.
내려. 자, 콜하고.
따주세요.
콜.
성남스포츠클라이밍센터 56기 신재혁 등반 준비 끝.
등반 준비 완료.
네,
바로 뒤에 있지 말고 약간 옆으로 나오세요.
확인.
탁 하다가 부딪히면 안 되니까.
여기.
왜? 저 잘했는데 왜?
확인.
원래 누구예요, 정말요?
이게 왔다 갔다. 그렇지. 끝에 체중 왔다 갔다 하면 걸린다. 70년대 중반.
등반!
힘들게 올라갔어요.
신발이 아예 돌아가고 발이 너무 안 돌아가고.
발 오른발 먼저 올려. 왼발 밑에.
내가 다 힘들겠는데?
줄 당겨야겠다.
줄 당겨야지. 바짝바짝 신경 바짝 쓰고 당겨.
계속 당겨 그냥.
이제 계속 당겨.
안 당겨질 때까지.
오로지 당기는 수밖에 없어 이제.
안 당겨질 때까지 계속 그렇지.
쟤는 너무 붙지 말고 발끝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상체를 뒤로 떨어뜨려야 돼.
저거만 하면 그냥 발가락 걸고 무릎만 푸는 거.
오케이, 거기. 상체는 너무 붙이면 안 돼요. 너무 많이 잡았다 스탠드를. 오른발 밑에 더, 더, 더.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오른 틈새. 좋아, 좋아. 왼발 올리고.
안 나오는데 우리는.
붙지 말고 너무. 발을 믿어요, 발을.
무릎 펴, 무릎 펴.
무릎 펴고, 무릎만 펴줘.
무릎 펴.
자, 왼발, 아니, 불안정하다, 왼발. 왼발 다시 잡아. 왼발 안쪽으로 약간 더, 아니야, 더 위로. 그렇지, 거기 딱 해서 바로 똑바로 세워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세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틀어 더, 아웃으로. 아니, 아웃으로 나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 상태에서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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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 중심 두고 일어서. 무릎 펴. 오케이, 오케이. 오른발. 좋아.
하체 부식이.
오른발 좋아. 무릎 세우고.
우리의 모습인데.
일어서. 무릎 세우고. 무릎 펴.
나의 모습.
자, 여러분들 잘 봐봐. 내가 무릎 세우라는 뜻은 뭐냐면은 찍었어.
네. 네.
무릎을 피란 말이야, 이렇게.
안 올라왔네.
지금 이 상태 이렇게 된다고. 피라고 이렇게.
네.
알겠죠?
네. 줄 당겨.
줄 당겨. 뭐하니.
거기도
왼쪽으로 와봐, 조금만.
이쪽으로? 아니, 여기?
그렇지, 그렇지. 크랙 따라서. 발 두 발 다 올라가고.
크랙 있죠? 저 크랙 보여, 크랙. 네, 크랙 따라서.
그게 되려나?
그렇지. 다시 무릎을 세워.
자, 저기까지 동일하고 그 다음부터 왼쪽으로 갈 거야. 자, 저쪽이죠. 올라가서 사선에 쓰고 콜.
성남스포츠클라이밍센터 56기 정성환 등반 준비 완료.
대기.
대기.
올라서 왼쪽으로.
왼쪽, 왼쪽.
일어서.
그렇지. 다 왔어, 다 왔어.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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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라, 그쪽에 저기. 돌아서 됐어. 등반 지시 내렸어, 안 내렸어?
등반.
했잖아. 지금 본인 확인 들어갔잖아. 어떻게?
등반.
등반.
복창해야지. 등반 줄 당기고.
줄 당겨.
자, 편안한 건 좋지만 이제 지금부터는 웃지 말고 긴장 바짝 하고.
네.
자, 붙고. 아까 오른발 올리고.
여기서 금방 올라갈 거예요. 다 올라갔어.
빨리 당겨야겠다.
왼발 여기.
줄이 느슨하다.
쭉 올려서.